오늘은 인계동에서 일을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0분입니다. 인계동에서 권선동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1시간 반을 대기하다가 좀 전에 첫 콜을 잡았습니다. 도착지가 마도면입니다. 마도면. 마도면이 생소한 곳이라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출발지에 다 왔습니다. 손님께서 너무 외지라 2인 1조를 요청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콜을 취소했습니다. 다행히 요 앞에 있는 테라라고 하는 카페에서 콜을 바로 배정받았습니다. 오늘 첫 콜의 출발지입니다. 첫 번째 콜 도착지입니다. 바로 옆에 예쁜 카페가 있네요. 한남동 쪽으로 가볼까 아니면은 옥수동 쪽으로, 신당동 쪽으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바로 카카오에서 두 번째 콜이 올라오네요. 옥수동 어울림 아파트가 출발지입니다. 대략 지금 제가 가는 위치에서 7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도착지는 신사동입니다. 그런데 강남구 신사동이 아니고 은평구 신사동입니다. 그래도 서울권 아닌데 25,000원이면 기분 좋게 가야 되겠죠. 이제 출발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러면 은평구 신사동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콜 도착지는 신사동 고개입니다. 앞에 보이는 언덕을 신사동 고개라고 하는가 보네요. 도착한 지 5분도 안 돼서 바로 세 번째 콜 배정받았습니다. 로지에서 15,000원에 종로 경희궁 자이 아파트 가는 콜입니다.
여기는 종로에 있는 경희궁 자이입니다. 바로 앞에서 보니까 건물이 멋있네요. 자, 이제 또 네 번째 콜을 잡아봐야 되는데, 저 앞에 사거리가 서대문역입니다. 여기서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 반경 1km 이내에 시청도 있고 남대문도 있고 광화문도 있습니다. 어디 쪽으로 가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밤 12시 10분입니다. 현재 수도권 총콜수는 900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서대문 맛골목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반경을 두고 좀 걸어보려고 하다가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서대문역 앞에서 600번 버스를 타고 시청역 쪽으로 이동을 할 생각입니다. 이동을 하겠습니다. 세종대로 사거리입니다. 앞에 이순신 장군님과 세종대왕님의 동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밤이라 거의 안 보이네요. 버스를 타고 종묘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네 번째 콜은 종묘 공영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의왕시로 가는 콜인데 로지에서 3만원에 배정받았습니다. 손님 차량이 방전이 돼가지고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그래도 여기 종로에는 지금 콜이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적당한 콜을 한번 잡아봐야 되겠습니다. 종로 음악사 길이다 보니까 좋은 노래들을 많이 틀어놨네요. 와, 종로3가 앞에는 포장마차 거리가 있네요. 네 번째 콜 잡고 출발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명보 아트홀이라고 하는 곳인데 지금 제 위치에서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착지가 양천향교역이라는 곳입니다.
카카오에서 25,000원에 배정받았는데 운행거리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을지로3가 파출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대리 부르셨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마곡 나루역하고 양천 향교역 사이에 있는 도레이 첨단 소재라는 건물 앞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2시입니다. 방금 네 번째 콜 운행 완료했습니다. 지금 양천 향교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간간히 한 콜씩은 주변에 뜨긴 뜨는데 조금 어중간한 콜이라 잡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서울을 벗어나지 않고 안에서 맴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콜은 또 어디서 어디로 가는 콜을 잡게 될지 소소하게 기대가 됩니다. <laughs> 양천 향교역 앞인데요. 여기서 발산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한번 콜을 노려보겠습니다. 양천 향교역 6번 출구 앞인데요. 여기서 다섯 번째 콜 배정받았습니다. 로지에서 15,000원에 응암동으로 갑니다. 출발지는 한 100m 남짓 거리에 있습니다. 크게 욕심 없이 그냥 이렇게 운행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콜 출발지입니다. 다섯 번째 콜 운행 완료했습니다. 도착지에서 한 300m만 걸어가면 은평구청 앞 사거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laughs> 여섯 번째 콜을 한번 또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다가 바로 콜을 배정받았습니다. 야탑으로 갑니다. 로지에서 30,000원에 배정받았습니다. 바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손님이 만취 상태에서 20분 이상 시간이 걸린다고 하셔가지고 상황실에 전화를 하니까 그냥 콜을 빼시더라고요. 저도 괜히 기다렸다가 또 낭패 볼 바에 상황실에서 잘 조치해 주셨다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다시 여섯 번째 콜을 또 잡아보겠습니다. 이슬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3시 50분입니다. 여기 바로 앞에 N37번 버스가 오는 정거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강남으로 훌치기를 한번 시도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N37번 버스가 종료되었네요. 다행히 10분 뒤에 741번 버스가 옵니다. 오늘은 카카오가 좀 밀어주네요. 방금 여섯 번째 콜 배정받았습니다. 지금 741번 버스를 어차피 타려고 했는데 이 버스를 타고 몇 정거장만 가면 홍제원 현대아파트가 있습니다. 거기가 출발지입니다. 그리고 도착지는 군포 당정동입니다. 손님이 시간도 넉넉하다고 하시니까 천천히 출발지로 이동해서 여섯 번째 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출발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출발지에 다 왔습니다. 서대문역 앞에 있는 신라스테이입니다. 여섯 번째 콜 운행 완료했습니다. <laughs> 원래 목적지는 군포시 당정동인데 지금 여기는 서대문역 앞입니다. 손님께서 일정이 바뀌셨는지 여기서 그냥 세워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콜 가격은 그대로 적용을 해주셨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완전 보너스입니다. 보너스. 팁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네요. 오늘 이 건물을 두 번째 봅니다. 다시 버스를 타고 강남 쪽으로 이동하면서 훌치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470번이 바로 오네요.
지금 시간은 새벽 6시입니다. 지금 여기는 우성아파트 앞 버스 정거장입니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곧 있으면 1550-1번 버스가 옵니다.
버스입니다.
버스를 타고 수원으로 복귀하겠습니다.